하지만 이제 나올 수 있는 답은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렐리아, 아멘.
예를 들면 이제 뭐 인용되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되게 되는 거고요.
Everybody, 아멘. Everybody, 샬롬.
인용에 필요한 그런 헌법재판관들의 6명 이상의 그 의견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는 기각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윤 대통령 당연히 체포되지 못하게 됩니다.
보름에 먹고 남은 이게 땅콩 호두가 아직까지
어떤 결론을 내리냐에 따라서 탄핵을 찬성하는 쪽 아니면 탄핵을 반대하는 쪽 당연히 자신들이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많이 남았어요. 그래. 하루에 하나씩만 까먹어도 망치가 필요해. 이거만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 온 나라가 정말 또다시 혼란 상태에 빠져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없으면 못 먹어.
그런 경우를 막으려면 윤석열 대통령은 물론이고요.
이렇게 생긴 거는 미국산이야. 아메리칸.
여야 정치권 모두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론을 내리든지 간에 승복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실제 그걸 실행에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일단 국민의힘의 권성동 원내대표는 오늘 헌재의 선고일 지정이 이루어진 뒤에 헌재가 어떤 결론을 내리든 승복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궁뎅이를 쳐주고 대갈박을 쳐주고 살짝 깨져요. 살짝 덜 쳤나?
하지만 아직까지 민주당에서는 그런 입장이 공식적으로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이재명 대표가 오늘 재판에 참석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당론을 모이는, 그러니까 총론을 모으는 그런 시간이 아직은 좀 부족해서 그렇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여야의 승복선언 지금이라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쳤으면 다시 깨지면 고소해. 엄청 고소해. 고소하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필요하죠. 대한민국은 상당히 수준 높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가지고 있는 국가이고 그 전제는 승복과 수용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야가 그런 대한민국의 수준 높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가기 위해서는 양쪽 공이 승복선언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재명 대표가 지난번에 한 유튜브에서 그런 비슷한 발언을 한 적이 있지만 그런 유튜브에서의 발언이 아니라 뭐 기자회견이라든가 기자간담회라든가 혹은 어떤 공식적인 성명으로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천명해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아직 그래도 벌레가 안 생겼어. 보면 알거든. 너무 오래되면 벌레가 생겨요. 이런 것도 벌레가 생기더라고.
국민의힘은 오늘 권성동 원내대표가 또 한 번 승복에 관한 입장을 재천명했기 때문에 이제는 민주당의 공이 넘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까불어 갖고, 후 까불어 가지고. 맛있겠쭈?
글쎄, 공식적으로 승복 입장을 밝힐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게 지금까지 민주당의 기류였습니다.
맛있쭈?
그런데 뭐 이제 이번 주로 잡혀 있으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마 지도부 회의를 통해서 굳이 필요하다면 밝히는 것도 의미는 있어 보이고요.
지방인데 콜레스테롤 또 필요해요.
왜냐하면 뭐 지금 말씀하셨듯이 4월 4일 어떤 결과에 따라서 극심한 대립과 갈등이 예상되는 건 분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더 나쁜 상황으로 국민적 갈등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아마 지도부 차원에서 논의가 있을 거고 적절한 입장 발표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뭐든지 먹지 마라 이렇게 하면 안 돼. 조금씩 한 입 내지는 두 입, 세 입 그 정도 먹어줘도 되지. 몇 번 먹으면 없잖아. 마지막에
네. 지금 방금 들어온 속보부터 좀 전해드리고 다시 패널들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경찰이 선고일, 그러니까 탄핵심판 선고일 지정에 따라서 경비를 대폭 강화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당장 오늘 이 시간부터 지금 경찰이 헌법재판소 인근 100m의 그 그런 지역에 대해서 일종의 진공 상태화에 조기 착수했다, 이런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우리 몸에 다 필요한 거예요. 몸에 지방, 비타민, 비타민도 종류가 막 B6, B 뭐 12까지 있어요. 특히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비염이 걸린대.
한 예로 안국역, 그러니까 지하철 서울 지하철 3호선에 안국역이 있습니다.
땅콩.
안국역에서 나오면 헌법재판소까지 걸어서 불과 몇 분이 안 걸립니다.
이것도 망치가 있어요. 망치로
그 3호선 안국역의 일부 출구를 오늘 낮 12시부터 조기 폐쇄에 들어갔습니다.
살짝 때려. 너무 세게 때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 선고, 탄핵심판 선고 기일이 지정됨에 따라서 헌법재판소 주변의 경비를 조기에 강화하기 위해서 지하철 3호선 안국역, 헌법재판소 바로 옆에 있는 그 안국역의 일부 출구를 오늘 낮 12시부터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바삭바삭해요. 껍데기는 먹으면 안 되고 껍데기 속껍데기도
지금 그래서 일부 여당 의원들은요, 이제 사발통문을 돌리고 있나 봅니다. 헌법재판소 앞에 통제가 강화되기 때문에 헌재 앞에 있는 안국역, 그다음에 인근의 동문상가, 낙원상가 인근에서 이제 1인 피켓 시위를 이제 박대출 의원 같은 경우는 시작한다, 이렇게 또 돌리고 있고요.
꼽사리가 아주 그지없사옵니다.
이에 맞서서 곧 탄핵에 찬성하는 그런 측의 어떤 움직임, 야당 의원들의 움직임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지방도 필요하고 비타민도 필요해. 비타민 C는 필수고 그 수용성이라 많이 먹어도 돼요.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패널들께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비타민 C가 부족해서 감기가 걸리고 피곤하고 막 그런가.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 본다면은요, 오늘 선고기일이 공표되기 직전까지만 해도요, 민주당은 헌법재판소는 물론이고 정부에 대한 압박수를 굉장히 최고도로 올렸습니다.
이건 한 5개 까먹으면 되고.
그 가운데 대표적인 예가 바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그리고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이른바 쌍탄핵 추진 방침이었습니다.
간식.
물론 이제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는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조기에 임명하라, 이거를 명분으로 걸었는데요.
간식이죠. 밥을 지금 밖에 나가면 나물이 지천이야.
지금 어쨌든 헌재가 금요일 날 이렇게 대통령 탄핵 심판의 선고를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두 사람의 탄핵이 어떤 명분을 갖고 있는 것이냐, 실효성이 있는 것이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한덕수 대행은 물론이고 특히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해서는 반드시 탄핵으로서 책임을 묻겠다, 지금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벌써 꽃대가 올라와요. 꽃대 올라오기 전에 먹어야 되거든. 저 대평집이나 우리 시골집에 가도 그냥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냉장고에 계란만 있으면
선고기일이 오늘 잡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논의는 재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비빔밥 해먹을 수 있고, 계란 하나 후라이 하나 해가지고 나물은 밭에서 마당에서 뜯어가지고 별게 다 있어요.
아마 당의 입장도 그런 것 같고요. 중요한 원칙은 선고기일 지정과 관계없이 선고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없지만 마은혁 재판관에 대한 임명은 헌법적 의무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된다는 기본 입장을 유지하고 임명하지 않는 것에 따른 탄핵 여부는 지금으로서는 시급하게 논의할 문제도 아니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상황이 급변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추진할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
나물은 종류가 아주 다양해. 한 네다섯 가지, 5가지 그 정도는 캐가지고 씻어서 데쳐서 살짝 데쳐야 돼요. 그래갖고 이것저것 양념을 해가지고 계란 후라이 딱 하나 해가지고 밥을 딱 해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아마 당에서도 1차적 회의를 통해서 그런 입장을 정하기로 했고 선고기일 이후의 상황을 보면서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헌법적 의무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고 그 부분을 방기한다는 문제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은 분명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시간을 갖고 논의해도 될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끼 그냥 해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누구는 외식할 일이 그냥 외식할 일이 없어.
네. 우리 송영훈 변호사님께는요, 이제 국민의힘 상황을 한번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혼자서 외식하나? 외식하려도 둘이 모이면 이제 외식을 해도 돼.
지금 국민의힘의 물론 이제 당 지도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권성동 원내대표가 다시 한번 헌재 결론에 승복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까지 이제 탄핵 반대 진영에서 이건 당을 집회에 의원들이 개인 사회적으로 공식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서 굉장히 강한 메시지를 내었고요.
혼자서는 집에서 그냥 땅콩 맛있네. 땅콩이 살짝 맛이 약해요.
또 일부 이제 탄핵 반대층에서는 헌재가 만약에 그 인용을 결정을 해서 대통령을 파면한다면 그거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식의 그런 취지를, 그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힌 바도 있습니다.
참
그렇다면 지금 여당 지도부가 해야 될 일은 그 단순히 당 차원뿐만이 아니고 탄핵 반대 세력에 대해서도 뭔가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또 다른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어려움이 당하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많이 돕고 그런 거 보면 참 세상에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동안에 헌법재판소가 언제 선고할 것인지 또 어떤 결론을 낼 것인지에 대해서 일종의 겁박을 하는 듯한 태도를 보여오지 않았습니까?
좋은 사람이 그래도 더 많구나. 살만한 세상이다.
그런데 민주당이 그런 저열한 태도를 보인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계속 똑같이 따라가서는 안 되거든요.
지금 글로벌이야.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의 이 탄핵 심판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너무나 극심하기 때문에 그런 온도를 적절하게 낮춰주는 것도 공당이 해야 될 역할입니다.
지금 저쪽에 미얀마하고 뭐 어디 지진 난 데도 봐봐. 다 도와주잖아요. 저 우리 고향 산청 갔다 왔잖아.
그래서 지금부터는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론을 내더라도 우리 다 같이 승복하고 국민이 통합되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좀 강화할 필요가 있다.
우리 남동생 기일이라서. 아니요. 내가 학교 마당에 운동장에 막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거기 이제 비상 모임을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헌법재판소가 이번 주 금요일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11시에 대심판장에서 열겠다 이렇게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물품들이 말도 못해요. 산같이 쌓여있어. 물하고 막 이래.
어떻게 헌재가 결론을 내릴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끼지도 못.
그리고 누구도 단언해서는 안 됩니다.
SNS 토스를 통해서 눌러래 그러면 벌써 4,400
그렇기 때문에 헌재의 결과에 대해서 여야 정치권은 물론이고요. 탄핵을 찬성하는 측이나 반대하는 측 모두 이제부터는 헌재의 결과를 기다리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승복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실제 그거를 실행에 옮기는 것이 나라의 조기 안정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가 모여있더라고. 누르면 토스에서 빠져나가요, 자동으로. 그래서 한 개만 딱 떠먹고 나머지 다
다음은 사회적인 사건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0년 전 비서를 성폭행했다 이런 혐의로 고소가 돼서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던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어젯밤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치우고 막 공동주택을 지어야 된다니까. 공동주택. 그럼 나이 먹고 언니들은 그거 뭐 끓이 먹고 해먹고 어떻게 얼마나 이 몸동아리도 진짜 우리 젊은 사람에서 이제
장 전 의원은 3선 국회의원을 지냈고요. 윤석열 대통령 정부 출범 이후에는 현 정권의 친윤계 핵심으로 꼽혔던 그런 정권 실세로 꼽혔던 정치인입니다.
다른 게 먹는 것도 솔직히 막 그렇지만 여럿이 이렇게 같이 먹으면 또 재미도 있고 볼 때는
이번 의혹이 불거진 뒤에 이제 여당에서 탈당한 그런 상태였는데 어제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었는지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나이를 먹으면 이제 우리 집이 필요한 거야.
네, 이 서울 강동경찰서는요, 이 어젯밤 서울 강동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장제원 전 의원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집. 혼자서 뭐 먹으려고 해봐요. 이거 지금 어쩌다가 내가 이거 먹는데 진짜 보름 지난 지가 언제요?
장 전 의원은 지난 2015년이죠. 이 부산의 모 대학교의 부총장이던 시절 이 비서를 상대로 성폭행을 한 혐의로 최근 수사를 받던 상황이었는데요.
독거노인들은
이 경찰은 이 타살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보고 이 정확한 사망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친구가 필요한 거야. 친구가 말동무 해주고. 이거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거 뭐 오면 이러면 먹을 수 있어.
장제원 의원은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 탄생에 정말 핵심 역할을 한 일종의 개국공신이다 이런 평가를 받았던 인물입니다.
누구라도. 그렇지만 세상이 또 워낙 그러니까 요새 이제 주민센터에서 행정복지센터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전히 숱한 출마는 않았는데 당장 이번 총선에서는 스스로 출마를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동네마다 있잖아. 그런 데서 좀 솔선이 좀 나서서 좀 뭐 했으면 좋겠더라고.
네, 장제원 전 의원은 1967년 부산 출생으로 2008년 제18대 총선에서 당선돼 여의도에 입성을 했지만 정치 여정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안 와. 안 오는 게 나아.
19대 국회의원 선거에선 공천을 받지 못해 차례 역경을 겪기도 했고요.
와서 막 이상한 소리나 해서 호두 막
20대 총선에서도 새누리당 공천에서 탈락했었습니다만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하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성질도 막 부럭부럭 내 사는 사람, 별 사람 다 있어. 아니, 만나면 그냥 맛있는 거를 먹는데도 뭐 어떻게든 누가 뭐 돈이 문제예요.
2020년 21대 총선에서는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 소속으로 3선에 성공했습니다.
같이 먹는데 재밌게 행복해야 되는데
장 전 의원이 정치권에서 중심에 서게 된 건 윤석열 대통령이 등장하면서입니다.
밥맛 뚝 떨어지면 안 되잖아.
윤 대통령이 정치 선언을 한 뒤 대선 후보 경선을 뛸 때부터 함께했고 윤 대통령 당선 이후에는 당선인 비서실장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장 전 의원은 친윤계가 국정을 좌지우지한다는 비판과 함께 당내 쇄신 요구로 2선으로 물러나게 됐는데요.
이거 호두가 맛있네. 호두 요즘 껍데기 까갖고 파는 것도 많아요.
이후 조용한 행보를 이어오던 장 전 의원은 최근 2015년 구청장 재직 시절 비서를 성폭행한 혐의가 불거지면서 정치 인생 최대 위기에 몰린 겁니다.
과자 같아. 근데 이게 뇌같이 생겼거든. 사람 뇌같이. 그래서 먹으면
의혹이 불거졌을 당시 장 전 의원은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다고 부인하면서 탈당했지만 결국 숨진 채 발견된 겁니다.
고소해. 고소하고
어제 오후 11시 40분쯤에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장 전 의원의 유서도 함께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먹으면
현장에서 발견된 유서에는 가족들에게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하여튼 두루두루 좋아요. 하여튼 그렇다는 겁니다.
유서에 성폭력 혐의와 관련된 내용 있었는지 확인되진 않았지만 이 고소인에 대한 내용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리 생각은 하늘에서 떨어진 주는 생각이기 때문에 오늘 그냥
장 전 의원 측을.
메신저.